막판이네 진짜.
이렇게 아니구나. 아니 저렇게 힘들면 저 곰팡이 저 계속 저렇게 우리가 갈 때마다 텔레포트 하면은 너무 힘들잖아. 그지?
귀찮네 귀찮아.
아, 곰팡이 너무 힘들어.
헤이! 컵은 필요 없어.
한 판 깨기 힘드네. 아.
테이프.
테이프. 아까 전에도 그렇고 이번엔 테이프, 아까 전에 요번이랑 다 테이프 빨리 찾네요.
테이프는 잘 나오네. 나왔던 데구나 이거.
덥다. 오늘도 엄청 덥다. 더운 날 공포 게임하면 안 덥다는데 더워.
아, 그래도 여전히 더워.
<laughs> 엄청 더워.
아, 퓨즈 쓴 데가 있나 보네. 퓨즈를 안 먹고 그냥 나왔네. 보통 원래 처음에 퓨즈 주는데 하나.
그러니까 안 먹었나 본데? 안 열려. 퓨즈가 없었나?
어?
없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원래 거의 기본인데 퓨즈 한 개는? 에그타이머. 에그타이머 효용이 있는지도 모르겠어.
썼는데 놈의 소리가 들렸다.
벌써부터?
나 아직 뭐 한 것도 없는데 지금.
그니까 뭐 찾은 퓨즈도 못 먹었는데 지금. 너무하네. 오우 깜짝이야.
여기 아닌데.
여기 첫 번째 방이 아니야. 아, 기름 땅에 부을 수 있다고? 그래도 라이터 불 붙이면은 몬스터 댐지를 입는다고?
아, 여기네.
근데 죽이지 못한다고? 쓸데없는 거네 그럼.
잠깐 멈추게 하는 거네요.
안 먹었었네.
안 먹었었네 내가.
잠깐 멈추게 할 거면 안 쓰는 게 낫지 않아? 저거 탈출 때 써야 되는데?
그니까 그거 다 죽을 것 같아.
아까 전에 보니까 소화기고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도망가야 돼.
그냥 튀는 게 최고야.
어? 저기 뭐야?
뭐?
아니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 뭐
에이.
아이 뭔.
쓸모없는 틈만 있었어.
나 이 절단기인 줄 알았어. 아, 절단기인 줄 알았네.
아, 맵에 4개 있다고? 그거? 근데 그렇게 못 찾는 거야? 4개나 있는 걸?
아, 진짜야? 그게 네 개나 있어, 그게?
아, 4개 있는데 왜 우리 눈엔 안 보이지? 그지?
하나를 못 찾냐, 그걸.
기름이 4개나 있다니. 이거 열 수 있는 거다. 열어, 열어. 여는 게 낫겠지?
맞아, 뭐 있을 수도 있어.
아니, 항상 열면은 flare 이런 거밖에 없어. 안 그래?
좋은 게 나오길 바래야지, 뭐. 뭐야?
<gasps> 멋진데?
뭐야, 이거?
오, 열쇠! 오, 키!
저 찾기 힘들었던.
제일 찾기 힘들어.
뭐야?
라디오다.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어? 왜 불이 꺼지지? 불이 꺼지는데? 야, 옆에 거 닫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걸릴 수도 있으니까.
어, 들어왔어.
뭐야, 이거 뭐야?
모르겠다, 모르겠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그건 알아.
돌아, 어.
우리도 꺼지면은 몬스터가 온다는 건 알아요. 나도 괜찮지 않을까? 아, 이거 후레쉬도 꺼지나 설마? 그럼 후레쉬 켜고 있으면은 제가 갔는지 안 갔는지 알 수 있는데.
근처에 있다는 건데, 그럼.
<laughs> 근데 알아도 뭐해요. 죽잖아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쪽으로 뛰어도 될까? 들어가, 들어가. 컨트롤! 이게 흥분하면 컨트롤 잘 안 눌려.
어, 맞아.
그치? 시프트랑 컨트롤이 자꾸 헷갈려. 죽는 게 맛이야, 그치?
맞아.
이런 게임 너무 잘하면은 재미없어. 라이터 말고 후레쉬는 꺼지나?
후레쉬?
어. 헉? 왜 열었어? 후레쉬를 이렇게 켜고 있을 때 꺼지지 않을까? 저도 전기 제품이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네. 빨리 나가야겠어.
깜빡거려? 켜지기는 하는데 역시 예상대로야.
올라가야지.
그 몬스터 이거 키고 다니자.
아, 이걸로 확인되니까?
몬스터 오면 깜빡거린다니까. 가끔 불 없는 데도 있으니까.
그렇지.
아, 이쪽으로 못 올라가. 한 개 열어놓고. 필수지? 그지?
열어놔야 돼 저거.
열어. 아니, 저 돌려, 돌려 바꿔. 열쇠로.
아하. 됐다.
이거 열 수도 있어, 문도. 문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타야 되지 않을까?
아, 타야 되니까.
근데 얘가 여기에 타면 어떡해?
이게 조종을 해야 되는데.
조종석에 타야 되는 거 아니야?
기름 두 개라 이제 저거만 찾으면 되는데.
똑똑, 올 똑똑? 아, 우리 원래 똑똑해. 기름통 두 개랑
뜯는 것만 찾으면 되네요.
절단기만 찾으면 돼. 어렵지 않아. 쉬워, 쉬워, 쉬워. 할 수 있어. 테이프도 있잖아 지금.
맞아.
테이프로 바꿔놓고 이거 붙여가면서 가면 되지.
몇 개나 되나 이거?
모르겠어. 사용하면 없어지겠지 뭐. 저기 있다.
한번 해보자.
반대쪽 보고 있을 때 달려가서.
어.
아이씨. 오오오. 봤어, 봤어, 봤어. 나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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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달려가.
아하.
아하.
오케이.
여러 개 되는구나. 아직 두 개를 보는 순간 한 30개는 할 수 있겠는데?
어, 맞아. 실컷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아, 불이 안 켜져. 연료 없나? 오? 뭔 열쇠야 이건?
헬리콥터 키 또 있어?
이거 봐, 내가 키친에서 먹었댔잖아.
어, 또 있네?
또 있네? 흔하네.
왜 이렇게 잘 나 이번엔 또 키만 또 직다 나오네 또.
또 이거 절단기 안 나오게 생겼구만, 그지?
그러니까.
뭔가 분위기가 나쁜데?
어, 어 음산한 분위기야 지금.
그치? 뭔가 들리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
저거 한쪽 열어놓자. 아이, 없어. 하... 라디오?
라디오.
라이터 버려도 되겠다, 씨.
라이터 쓰질 않네. 내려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 여기 있다.
어, 들었어. 좋아, 좋아. 내려가자. 뭐야, 깜빡거려 왜.
어? 어?
어, 소리가. 아, 아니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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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원래 깜빡거리는 건가 봐.
깜짝이야. 놈이 온 줄 알았어. 순간 내게 깜. 오, 뭐야.
괜찮은데 불은?
아, 순간 내게 깜빡거려가지고 온 줄 알았어.
불이 켜져 있네?
응.
아, 깜짝이야. 오!
오! 기름만 찾으면 돼.
이제 기름만 두 개 찾으면 깰 수 있어!
기름만 찾으면 되는데.
빨리 절단기로 절단하러 가자.
맞아. 미리 해놔야 돼.
미리미리 해놔야 돼, 미리미리. 5층으로 올라가자, 빨리. 105로 가. 한층 더. 기름은 뭐, 어? 맵에 4개나 있다니까.
맞아. 어딘가 찾기만 하면 돼. 찾기만 하면. 반대로.
가자.
좋았어. 이 키는 뭐 여기 오는 거야?
아니, 던져, 그냥.
필요가 없네 이건.
바다에 빠뜨려버려. 한 개면 충분해. <laughs>
<laughs> 맵에 4개나 좀 내가 가는 곳은 없다.
그렇죠.
두 개만 먹으면 되는데.
두 개만 먹으면 되는데, 아. 이거 버려. 아, 절단기 저거 따야지.
이것도 미리 세팅해놔야 돼.
아까 전에 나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되지.
맞아.
모든 걸 다 모아놓고. 아, 바다에만 안 버렸으면 아까 깼는데.
화끈하게 벌었다가 망했네. 이런데 기름이 있진 않겠지?
여기도 아이템 있을까?
네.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이 게임
그러니까.
허를 찌르는 게임이라.
왜 안 버렸어도 못 깼어.
왜, 뭘 또 해야 돼?
열쇠 다 찾았고 기름 2통 있었고.
어.
이거 안 버렸으면 이거 까고 했지. 자신이 잘 알다니. 내가 깨고 이제 당당하게 얘한테 시켰겠지. 난 깼어? 하면서. <laughs> 그치? 난 깼어 하면서.
안 버렸으면 그냥 거기서 끝난 거 아니었어?
안 버렸으면 거의 이거를 못 꺼내서 끝났어.
어.
다른 거 다 얻었는데. 그래가지고 다른 거 그래가지고 서브마린이나 아니면은 그 보트 타려고 딴 데 돌아다니다 죽은 거였어. 에이, 다 깬 거였는데 아쉽네.
버리자.
버려, 필요 없으니까. 필요 없는 거 빠르게 빠르게 버려야 돼.
어디로 가냐, 이제. 기름 찾아야 되는데.
그렇지. 그걸 깼으면 아 이거 진짜 너무 쉽다 막 이러면서 허세랑 허세랑 다 부렸을 텐데 아쉽다. 그때 깼어야 되는데 다 얻었는데. 아
이미 늦었어. 기름만 찾으면 되는데.
죽어라 빨리. 얘 먼저 깨면 안 돼. 기분 나빠.
기름 두 개만 찾으면 되는데.
깜짝이야.
뭔 소리야?
뭐 소리 났지?
어.
나만 들은 거 아니지?
몸의 소리인 것 같았는데.
어이씨 깜짝이야.
갑자기 튀어나온 거 아니야, 이거? 이러면 또 이렇게 죽는데.
안돼 안돼 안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아 여기 또 저거다. 엔진실?
여기 아까 기름 하나 있었거든요?
요번에 또 있으란 법은 없지만.
맞아, 한번 그래도 뒤져봐야 돼. 어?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건전지 다 달았나 보네?
아 건전지도 있어 이거?
그런가 본데? 아, 불이 안 들어와.
버려 버려. 에이.
어딘가 또 있겠지 뭐.
저 흔해 흔해 그지?
기름만 찾으면은 기름이라서 이거 뒤질 필요가 없나? <laughs> 혹시 모르니까. 혹시
저 위에 뭐야? 퓨즈야? 퓨즈네요.
퓨즈네. 퓨즈는 또 있어. 해놓으면 좋죠.
뭔가 뭐 방을 연다든지.
거기 기름 있을 수도 있어.
너무 터프해 얘.
야, 너무 시끄럽게 열어.
조용조용하게 열면 얼마나 좋아.
기름아 어딨니?
아무리 대충 하는 게임이라도 건전지는 있다고?
아이.
이거 다 떨어졌을 때 써.
지금은 저기 있는 게 좋은데 몹이 저거라서.
아, 그렇지. 몹이 그거라서 그 뭐지? 오!
뭐야 이거?
용접기.
아, 이게 용접기구나 이게.
나 아까 전에 사실 용접기도 주웠었다고. 그 기름 다 죽고 다 주운 판에서.
아, 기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laughs> 용접기는 지금 필요가 없는데.
어씨, 깜짝이야. 오! 닫어, 닫어! 잠궈, 잠궈! 안돼! 다 잠궈! 야! 아!
야, 이 자식! 누가 있냐 보자!
와! 야, 들어가! 야, 방금 좀 웃겼어. 방금 좀 웃겼어. 우와. 어린애들 숨바꼭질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서로의 밀당에 강력한 밀당이었어.
와.
살기 위한 몸부림이었다 진짜. 아, 이거 왜 소리가 들려?
오, 웅웅거리는 소리가.
아, 따오냐 저리로 와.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려요.
아, 기름 두 개만 먹으면 되는데, 아, 이렇게.
역시 몬스터의 추격은 애정이었어.
안 사라진다고.
<laughs> 몹과 밀당, 몹 밀당남.
지금 시겁했네, 시겁했어. 아.
아, 요 부분은 이거 저거 해야겠네요.
편지?
편집해야겠네요. <laughs> 좀 웃겼어.
아, 왜 안 가, 얘?
에이콘님의 저걸 써서 몹 밀당남으로.
갔다.
갔다.
아, 이래서 그게.
<laughs> 규규님의 밀당 스킬에 반하겠다.
아, 이래서 그게 있으면 이게 다 있는지 없는지 바로 확인했을 텐데.
그러니까. 딱 나갔는데 갑자기.
앞에 딱 있냐.
어씨.
어쨌든 여기는 기름이 없는 거야, 기름이. 더 아래로?
더 아래로 가봐야겠지. 안 가볼 순 없잖아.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엔진룸인데 기름이 없겠어?
기름, 그러니까. 아, 이게.
아, 알았다. 이런 데다가 소리 나는 거 집어 던지면은 몬스터가 부시는 거구나.
아하. 이게 딱 불. 있다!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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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기름 있다, 기름 있다. 근데 장가. 아, 뭐 버려야 되는데? 아니, 버려, 이거.
용접기 필요 없어.
쓰지도 않을 거야.
나중에 여기로 오면 돼, 그지?
맞아, 맞아.
그럼 이젠 2층에는 없을 것 같아 왠지.
여기 끝났어, 끝났어. 한참 올라가자, 이제. 안 걸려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뭐지? 불이.
에이니 몬스터.
불이 깜빡깜빡한 거 보니까 얘가 있다는 얘기겠지.
그런데? 저거 깜빡거리는데? 기분이 나쁜데 이거? 켜졌다.
휴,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어씨 깜짝이야.
제발.
여는 소리가. 오, 저기 깜빡거리잖아.
오.
<laughs> 앉아 앉아.
됐다!
오, 오, 힘들어. 한 통만 더 먹으면 되는데 한 통만.
아. 먹으면 후딱 뛰어야겠다, 진짜. <laughs> 먹자마자 그냥.
와.
105였지, 1층이. 105로 가가지고 후딱 달려가야 돼, 헬기로. 아.
아, 이거 들키면 진짜 기분이 좀 안 좋을 것 같아.
아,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
아, 벌써 9시 넘었지만 아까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아까워서.
이거 깨면.
오!
오!
아! 걸렸어!
오! 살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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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뭐야?
야, 살았어, 살았어! 아야, 막았어야지, 왕!
아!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아! 아, 뭐야.
아!
한 번 열 때는 안 죽는구나, 저게. 아. 난 당연히 죽은 줄 알고 그냥 버리.
아! 나도 죽은 줄 알았는데 손이 가만히 이렇게 있더라고.
손 놓고 있었는데. 아.
모든 건 설계였다.
아, 도망갔으면, 아. 꺼야겠네, 여기서. 아깝네. 아.
아,
이렇게 끝나나?
오늘은 여기까지.
아, 하나! 기름 하나만 먹으면 되는 거였는데.
아, 그러니까.